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제삼 장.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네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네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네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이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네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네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요시야 왕 때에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그가 이 모든 일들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돌과 나무와 더불어 행음함을 가볍게 여기고 행음하여 이 땅을 더럽혔거늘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나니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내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모든 백성이 그리로 모이리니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그들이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 그들이 함께 이르리라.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켜 싸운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이 하나님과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교회도 다니고 예배도 드리는데 마음은 세상에 가 있고 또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할 때가 있는 것이지요. 오늘 예레미야 삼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돌아오라 계속해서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일 절, 칠 절, 십 절, 십이 절, 십사 절, 이십이 절 계속해서 하나님은 다시 돌아오라 부르십니다. 오늘 이 새벽 돌아오라는 그 주님의 음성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오는 사람이 있다면 몸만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과 중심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남편을 배신하여 행음한 아내에 비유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 욕심에 따라 살고 산마다 나무마다 올라가서 우상을 섬기고 있다라고 그들의 현 상황을 고발하지요. 육 절로 가봅니다. 시작. 요시야 왕 때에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일 절에서 음란한 아내, 또 육 절에서 행음한 사람, 공통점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모습을 이렇게 빗대어 말씀하신 거죠. 자, 그런데 이 모습이 단지 북이스라엘의 모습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남유다도 겉으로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중심은 여전히 떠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칠 절로 가볼게요. 시작. 그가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배반하는 모습을 여전히 보고 있으면서 남유다 백성들도 똑같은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십 절로 가봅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몸은 와 있는데 그 마음, 그 중심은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떠나 있다는 겁니다. 혹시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 모습은 아닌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가정과 직장에서도 또 아무도 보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이 절 말씀으로 갈게요. 시작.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반역한 이스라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노하지 않겠다, 너희들에게 긍휼을 베풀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돌아오기만 한다면 내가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세워서 너희를 양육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쳐주시겠다라고도 약속하시지요. 우리 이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핵심은 내가 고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고칠 수가 없습니다. 죄도 상처도 습관도 성격도 우리가 바꿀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고칠 수 있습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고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예레미야 삼 장 말씀은 정죄의 말씀이 아닙니다. 혼내려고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회의 말씀이고 은혜의 초대장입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너희가 고침받을 것이고, 그러면 너희가 다시 살 것이고, 그러면 너희가 모든 은혜를 회복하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사랑으로 품는, 긍휼로 용서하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너희를 고쳐주는 하나님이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믿음으로 아멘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를 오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제 몸만 주님 앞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중심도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간다 말하면서도 때로는 세상 속에 머물러 있고 때로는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 안락함을 포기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그 어리석은 자리에 더 이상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가장 안전한 피난처는 하나님 품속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